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치루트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치루트 코인은요 상장한지 3년 가까이 된 코인이고요 오늘 14% 이상 좀 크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깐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취임식을 전후로 코인들이 변동성이 정말 커졌었는데요 이 아치루트 코인도 오랜 기간 조정이 길어지다가 어제까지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제가 1월 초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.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. 오늘 조정이 좀 크게 나오고 있지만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이 VIP 정보에는 뭐 2만 프로 간다 어쩐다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그래도 한 2천 프로 정도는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장난치는 건지 아니면 진짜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라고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659, 문자 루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깐요. 주말 야간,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뭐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, 이 코인만큼은요. 손실 보시 마시고 이 정보 꼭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며칠 전에. 제가 이 아치루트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이런 공개된 곳에서는 말할 수가 없는 정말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전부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. 010-5630-3259 문자 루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부담같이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 보시고 큰 수익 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아치 루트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 5630 3259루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요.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